안녕하세요. 수선화 티타임의 선화입니다. 오늘부터 25일까지 친구가 선물해준 어드벤트 티 캘린더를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에 하나씩 마실 건데, 이게 들어있는 게 랜덤은 아닌데 뭐라고 써있는지는 친구가 얘기를 안 해줬어요. 그래서 마시고 나면 아마 다음날 이게 뭔지 정체를 알려줄 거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일단 첫 번째 걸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게 뭘까요? Afternoon tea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Little Leaves? 라고 되어 있네요. 일단 이거 마시고 만약에 내일 자세한 정보가 뜬다면 내일 상단에 댓글로 적어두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걸 마시겠고 티백이니까 다구를 세팅해 오겠습니다. 자, 잔을 세팅해 두었습니다. 12월 25일 크리스마스에 어울리는 잔으로 준비했고요. 잔은 이미 물에 뜨거운 물 넣어놔서 데워두었습니다. 이제 바로 차를 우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쁘죠? 제가 이 잔을 사려고 한 2년을 고민을 하다가 샀어요. 티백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브랜드가 애프터눈 티인가? 냄새는 그냥 평범한 티백 냄새 나요. 이렇게 우려두도록 하겠습니다. 오시락 오시락 오시락. 그리고 차만 마실 수 없으니까 티 푸드 준비했는데 티 푸드도 초록, 빨강 알록달록한 걸로 준비했습니다. 이것도 크리스피 크림 도넛입니다. 저번에 산 거 역시 한 번에 다 먹을 수 없으니까 남았습니다. 아직도 남았습니다. 이걸로 먹겠습니다. 아, 차 우러나는 게 멋있네요. 물의 흐름이 보이는 거.
아주 홍차가 쫙쫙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바람 불어보면 어떻게 될까요? 바람 불어보고 싶어. 티백이니까 이 정도 하고 뺄게요. 색깔이 너무 이쁜 것입니다. 그냥 서양 홍차향, 향기? 실론 계열 같은데 아무래도 제가 실론 계열을 잘 못 마시거든요, 사실. 네, 일단 이렇게 계속 가운데 둘까? 티포트도 같이 두고 싶은데 이쁘잖아요. 참 색깔 대비가 딱 이쁩니다. 초점은 어떻게 잘 잡히는지 모르겠고요. 좀 안 맞는 것 같긴 한데 초점 잘 맞으시는 것 같은데요. 그래도 맛있는 맛이라고 해야 되나? 그렇습니다. 티캘린더 어드벤트 티캘린더 할 동안 이 티매트가 계속 좀 나올 것 같아요. 이제 어떤 종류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이제 서양잔이 아니라 <laughs> 서양차 종류가 나오면은 이제 이걸 그냥 쓸 것 같아요. 이제 동양차 이제 쪽 나오면은 이제 원래 많이 보시던 나무 차판을 이제 사용해서 이제 다시 세팅해서 사용할 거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흔들려서 그냥 들고 찍어 먹겠습니다.
이렇게 비명 지르는 이유요? 너무 달아요. 알고 있지만, 달 거란 걸 알고 있지만 알고서도 당하는 이 단맛이랄까? 그래도 초콜릿 부서지는 거 재미는 있네요. 이렇게 단 거 먹고 차를 마시면 진짜 맛있다. 이렇게 마시니까 카카오 가향이 된 차를 마시는 기분이 들어요. 역시 뭔가 이런 차는 티푸드랑 같이 먹는 게 좋은 것 같기도 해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얼마나 추운 줄 몰랐거든요. 좀 춥다 라고 생각했는데 온도계를 보니까 19도인 거예요. 아, 이건 진짜 추운 게 맞구나 하고 부랴부랴 보일러 온도를 높였어요. 그랬더니 좀 살 것 같은 거죠. 아, 온수매트 쓰고 있는데 온수매트도 올리고 보일러도 같이 올렸어요. 커튼도 하나 더 달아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바람이 세서. 확실히 티백은 잔에 딱 우려갖고 마시니까 많이 마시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아침을 깨우기엔 딱 좋은 양? 지금 아침을 깨기에는 좀 시간이 제 기준으로 지난 시간이긴 한데요. 그래서 주말에 이렇게 활동하고 이 시간에 활동하고 있으면 꽤 빨리 일어난 거 아닐까요? 일어나기는 사실 한참 전에 일어났긴 했지만요. 알람을 그대로 세팅해놔서. 마지막 한 모금 되겠습니다. 심기를 하자면 정말 마시기는 편하잖아요. 속도 안 아프고. 처음부터 끝까지 깔끔한 차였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차를 다 마셨기 때문에 평소보단 짧긴 하지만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12월의 첫날입니다. 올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 그리고 따뜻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수선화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